안녕하세요 여러분. 강혜영과 에녹. 이 두 사람의 이름이 함께 언급될 때마다 수많은 팬들의 가슴은 설렘으로 가득 차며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들이 단순한 동료일 뿐일까? 아니면 그 이상일까? 팬들의 오랜 궁금증은 계속해서 깊어졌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에서의 첫 만남 이후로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포착되면서 이들의 관계에 대한 소문은 기하급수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단순히 함께 작업을 하는 것 이상으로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차 있었습니다. 이들의 미묘한 시선 교환, 다정한 대화, 그리고 함께 있는 장면들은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그들은 사귀는 걸까? 아니면 그냥 가까운 친구일 뿐일까? 이와 같은 의문들은 점점 더 커져만 갔고, 팬들은 이들의 관계에 대한 진실을 갈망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궁금증을 풀어줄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느 날 강혜연은 팬들 앞에 서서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몰랐던 진실을 이제는 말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녀는 조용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팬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의 입에서 나올 진실에 집중했습니다. 에녹과 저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충격적인 고백에 팬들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마치 세상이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강혜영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우리는 서로에게 끌렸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우리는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더 깊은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강혜연의 이 고백은 팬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의심과 추측 속에서 기다려왔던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폭탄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그들의 관계를 추측하며 가졌던 수많은 의문들이 하나둘 풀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에서 두 사람이 보여주었던 미묘한 눈빛과 다정한 행동들이 이제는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사람들에게 우리의 관계를 알릴 생각이 없었어요.
개인적인 감정이었고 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대중의 시선에서 벗어나고 싶었죠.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팬들에게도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알리고 싶었거든요. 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팬들 사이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강혜영과 에녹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글들로 도배되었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는 사람들 혹은 충격을 받았다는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신랑 수업에서 두 사람이 첫 만남을 가진 장면이 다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단순한 예능 장면처럼 보였던 그 순간이 이제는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이제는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의미를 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팬들은 그 장면들을 다시 보고 다시 느끼며 그때의 미묘한 분위기가 단순한 연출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혜영은 앞으로 에녹과 함께 더 많은 순간을 팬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이제는 숨기지 않고 떳떳하게 살아가고 싶어요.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이 말에 팬들은 다시 한번 환호하며 두 사람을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강혜연이 인터뷰에서 밝혀진 사실들은 대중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혜연이 침묵을 깨고 처음으로 자신의 입장을 공개한 이 인터뷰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칠일 서울 홍이번 결정은 강혜연이 오랜 시간 언론의 압박과 대중의 호기심 속에서 고민한 끝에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로 강혜연이 이 시점에서 입을 열게 된 이유 중 하나는 계속되는 언론의 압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와 에녹의 관계에 대한 소문과 더 이상 침묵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했습니다. 팬들의 오랜 기다림 역시 그녀의 재촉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팬들은 강혜연과 에녹 엔에이치 밝히는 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이라고. 강혜연은 인터뷰에서 에녹과의 관계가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녀는 그동안 우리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설명을 통해 강혜연은 대중과 팬들에게 현재 상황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노력을 보여. 마지막으로 그녀는 자신이 감정적으로 준비된 시점에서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강혜연은 그동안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충분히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으며 모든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었을 때 입장을 밝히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말에 감동받았고 동시에 충격에 빠졌습니다. 강혜연은 이렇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지켜봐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그녀의 눈빛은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대중들은 이들의 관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은 그녀와 에녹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것으로 발전했음을 분명히 암시했습니다. 인터뷰 중 조선일보의 김지훈 기자는 최근 에녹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다는 루머가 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분위기는 순간 얼어붙는 듯했으나 강혜연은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웃음을 머금으며 답변. 에녹은 정말 순수하고 어린 아이 같은 면이 많아요. 향이 있죠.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에녹과의 작은 다툼이 오히려 그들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서로 잘 이해하고 있고 작은 다툼이 오히려 우리의 관계를 성장시키는 촉매제가 되는 거다요. 이 말을 듣는 순간 팬들은 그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과 신뢰가 얼마나 깊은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든 말은 마치 준비된 듯 매끄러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에녹에 대한 그녀의 사랑과 존경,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까지 모두 진실로 다가왔습니다. 강혜연은 지남에 따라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관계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분명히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어요라며 이 감정이 단순한 호감 이상임을 암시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에 휩싸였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자 강혜연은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다시 본 감사를 표했습니다. 여러분이 저희를 응원해 주셨기에 이렇게 솔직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 이 두 사람의 관계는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인터뷰에서 강혜연은 모든 소문을 일축하며 그들의 관계에 대해 유쾌하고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그녀는 우리는 서로 장난을 많이 치지만 그 과정에서 오해가 생긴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소문에 대해 큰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당당하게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대범한 태도에 웃음을 터뜨렸고 오히려 두 사람이 얼마나 친밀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인터뷰 이후 에녹은 하루 만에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짧지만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기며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저 감사하고 행복할 뿐입니다. 라는 글과 함께 강혜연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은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녹의 매니저까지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추측을 잠재우려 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현재 그들은 각자의 일에 집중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과도한 추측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는 매니저의 발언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존재함을 암시하면서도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는 요청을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은 오히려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에녹의 짧은 메시지와 매니저의 공식 입장이 두 사람의 관계를 감추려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팬들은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을 추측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관계에 대한 소문은 더욱더 커져만 갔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분분하게 오갔습니다. 과연 두 사람은 단순한 친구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감정을 숨기고 있는 걸까? 강혜연의 솔직한 고백 이후 에녹의 반응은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은 마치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음을 암시하는 듯했습니다. 특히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입니다 라는 문구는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이 지금 당장은 공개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팬들은 더욱 열광했고 이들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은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은 고조되었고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녹의 메시지와 매니저의 발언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암시하는 듯 보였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겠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에녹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은 팬들에게 또 다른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글을 통해 현재의 상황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했지만 그 뒤에는 무언가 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사진을 보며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결과적으로 강혜연의 솔직한 고백과 에녹의 반응은 팬들에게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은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궁금해하며 두 사람의 모든 행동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들의 관계에 대해 단순히 소문으로만 추측하지 않고 그들만의 특별한 이야기가 곧 공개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개는 더욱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강혜연과 에녹, 이 두 사람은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할까요? 팬들은 그들의 이야기가 단순히 끝나지 않기를 바라며 새로운 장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나면 밝혀지겠지만 그 시간이 오기 전까지 팬들은 그들의 사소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큰 의미를 부여하며 지켜볼 것입니다. 강혜영과 에녹의 관계는 그들 자신에게도 팬들에게도 너무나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어디로 흘러갈지 그 결말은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 그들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지금, 우리는 그들의 다음 행보를 함께 지켜보며 그들의 행복을 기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